최초 가입 시 이만 원 할인 쿠폰 지급 개당 최대 오천 원 포인트 적립 혜택 등 한국타이어가 트럭 및 버스 전문 매장 TBX 멤버십 출시 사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오는 이월 이십구일까지 신규 가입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삼 일 밝혔다. 회사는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 행사 기간 동안 TBX 멤버십에 최초로 신규 가입하는 회원에게 이만 원 할인 쿠폰 일 매를 지급한다. 회사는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 행사 기간 동안 TBX 멤버십에 최초로 신규 가입하는 회원에게 이만 원 할인 쿠폰 일 매를 지급한다. 신규 가입 쿠폰은 다른 쿠폰과 중복으로 사용 가능하다. 이와 함께 TBX 멤버십 앱을 통해 트럭 및 버스용 타이어를 구매하는 경우 제품 규격에 따라 개당 삼에서 오천 원의 TBX 멤버십 포인트도 자동으로 적립돼 혜택을 받을 수 있다. 적립한 TBX 멤버십 포인트는 전국 백육십여 개 TBX 멤버십 매장에서 현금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다. 한편 한국타이어는 트럭, 버스 전문 매장 티비엑스를 통해 상용차 소비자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국내 교체용 트럭, 버스용 타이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리고 있다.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TBX 멤버십 앱을 선보여 타이어 구매부터 사후 지원까지 원스톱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포인트 적립 및 사용, 무상보증 서비스 등을 지원하고 있다. 김성환 기자 세오킴의 오토타임즈 점 씨오 점 케이알 케이지 모빌리티 창립 칠십 주년 기념 골드바 이벤트 현대차그룹 끊임없는 변화를 통한 지속 성장 포르쉐 신형 타이칸으로 가장 빠른 전기 스포츠카.